여러분, 혹시 계란 하나에 들어있는 단백질보다 무려 다섯 배나 많은 음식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근육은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매년 일 퍼센트씩, 칠십 세가 넘으면 매년 이 퍼센트씩 근육이 줄어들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올해 백이었던 근육량이 십 년 후엔 팔십이 됩니다. 이십 퍼센트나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 심각성을 모르고 계십니다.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절대 당연한 게 아닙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것만이 아닙니다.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뼈가 약해지며 면역력까지 떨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근육이 바로 우리 몸의 혈당 저장고이면서 동시에 뼈를 보호하는 갑옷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음식만 제대로 활용하신다면 근육량 감소를 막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혈당과 뼈 건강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정말 놀라우실 겁니다. 계란 하나의 단백질을 한 숟갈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더욱 놀라운 건 이 음식들은 모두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입니다. 비싸지도 않고 특별한 조리법이 필요하지도 않아요. 집에 있는 재료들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서는 집에서 앉아서도 할 수 있는 근력 운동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 운동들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특히 무릎이 아프신 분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로만 구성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드시거나 무거운 것을 들기 어려우시거나 자주 피곤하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오늘이 여러분 근육 건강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 진료실에 칠십 세 김순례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계셨는데 다섯 살 손주를 안아 올리려다가 갑자기 무릎이 꺾이면서 주저앉으셨다고 해요. 선생님, 저는 아직 칠십인데 이게 정상인가요? 하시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검사해보니 근육량이 또래 평균보다 삼십 퍼센트나 적었어요. 하지만 김 할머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같은 주에 오신 육십오 세 박철수 선생님도 비슷했어요. 평소 산책을 좋아하시던 분인데 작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면서 손목을 크게 다치셨거든요. 선생님, 예전엔 이 정도로 넘어지지 않았는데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젊을 때는 순간적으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근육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반사적인 근육 반응이 줄어든 거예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단백질 섭취량을 확인해 보면 하루 권장량의 육십 퍼센트도 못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고기는 소화가 안 돼서 잘 안 먹어요. 콩은 통풍에 안 좋다고 들었어요. 우유는 설사해서 못 마셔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죠. 근육이 사라지는 건 단순히 힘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삶의 독립성을 잃는 신호예요. 손주를 안아주지 못하고 좋아하는 산책도 불안해하며 계단 오르기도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어요. 김 할머니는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손주를 안아 올릴 수 있게 되셨고, 박 선생님도 다시 자신 있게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근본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해결책도 명확해집니다. 첫 번째 원인은 피할 수 없는 노화 과정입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매년 일 퍼센트씩, 칠십 세가 넘으면 매년 이 퍼센트씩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이를 의학적으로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십 년이 지나면 이십 퍼센트의 근육이 사라지는 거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그중 근육이 차지하는 비중이 삼십 킬로그램 정도인데 육 킬로그램이 사라지는 셈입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부족입니다. 한국영양학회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의 평균 단백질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보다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 부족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아시나요? 계란 두 개 분량의 단백질을 매일 못 드시고 있는 거예요. 왜 단백질이 부족할까요? 세 가지 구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씹기 힘들어서 고기를 기피하게 됩니다. 치아가 약해지거나 틀니 때문에 질긴 고기를 피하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밥, 국수, 빵 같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하게 됩니다. 탄수화물은 배는 부르게 하지만 근육을 만드는 재료가 되지는 못해요. 둘째, 잘못된 건강 상식 때문입니다. 콩 먹으면 통풍 생긴다. 치즈는 기름 덩어리다. 단백질 많이 먹으면 신장에 무리 간다. 이런 잘못된 정보 때문에 좋은 단백질 음식들을 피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적정량의 단백질은 오히려 신장 기능을 도와주고 콩의 퓨린은 통풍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셋째, 단백질을 저녁에 몰아서 먹는 습관입니다. 아침은 죽이나 토스트, 점심은 면 종류, 저녁에만 고기나 생선을 드시죠. 하지만 우리 몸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량이 제한되어 있어요. 저녁에 삼십 그램을 먹는 것보다 아침 십 그램, 점심 십 그램, 저녁 십 그램으로 나누어 먹는 게 흡수율이 세 배 높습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면서 근육이 줄어들고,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 대사량이 떨어져서 살이 찌고, 살이 찌면 움직이기 싫어져서 더 근육이 줄어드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해결책을 말씀드릴게요. 오늘의 주인공, 계란보다 단백질이 다섯 배 많은 음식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들깨가루 백 그램에는 무려 삼십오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계란 하나에 육에서 칠 그램이니까 정말 다섯 배가 맞죠? 하지만 들깨가루의 진짜 장점은 단백질만이 아닙니다. 들깨가루에는 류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요. 류신은 근육 합성을 직접적으로 촉진하는 성분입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도 동시에 지킬 수 있고, 칼슘도 우유보다 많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들깨가루 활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미역국에 한 숟갈 넣으시면 고소함과 함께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 시금치나 버섯 볶을 때도 마지막에 들깨가루 한 숟갈 넣으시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요거트에 들깨가루 반 숟갈과 꿀 조금 넣으시면 완벽한 단백질 간식이 완성돼요. 주의하실 점은 들깨가루는 지방 함량도 높아서 하루 한 큰 숟갈 정도가 적당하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과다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멸치가루 백 그램에는 단백질 삼십이 그램과 칼슘 이천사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우유 한 컵의 칼슘 함량이 백 밀리그램 정도니까 멸치가루 한 숟갈이면 우유 이 컵 분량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거죠. 멸치가루의 단백질은 완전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아미노산 아홉 가지가 모두 들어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타우린 성분이 풍부해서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나트륨이 걱정되시죠? 걱정 마세요. 좋은 방법이 있어요. 멸치가루를 미지근한 물에 십 분 정도 우려낸 다음 체로 걸러서 사용하시면 나트륨은 삼십 퍼센트 줄이면서 단백질과 칼슘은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요. 달걀찜에 멸치가루 반 숟갈 넣으시거나 두부 조림할 때 넣으시면 감칠맛이 살아나면서 단백질 함량도 높아집니다. 김치찌개에도 멸치가루 한 숟갈 넣으시면 엠에스지 없이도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햄프시드는 대마 씨앗인데요. 환각 성분은 전혀 없으니 안심하세요. 햄프시드 백 그램에는 삼십일 그램의 완전 단백질이 들어있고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완벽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어요. 특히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 손발이 자주 저리신 분들이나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에게 특히 좋아요. 햄프시드는 고소한 견과류 맛이 나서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 샐러드 위에 뿌리거나 요거트에 섞어 드시거나 스무디에 넣으셔도 좋습니다.
하루 한 큰 숟갈 정도가 적당해요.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살짝 볶아서 드시면 소화율이 높아집니다. 또한 오메가쓰리와 오메가식스가 삼 대 일의 완벽한 비율로 들어있어서 염증 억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청국장 가루 백 그램에는 무려 삼십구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는 지금까지 소개한 음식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더군다나 발효 과정을 거쳐서 소화 흡수율이 매우 높아요. 청국장의 바실러스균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서 소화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특히 좋죠. 또한 비타민 K가 풍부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냄새 때문에 청국장을 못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청국장 가루는 냄새가 훨씬 적어요. 찌개에 넣으시거나 된장찌개 끓일 때 청국장 가루를 조금 넣으시면 구수한 맛이 더해집니다. 두부와 함께 드시면 완전 단백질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청국장 가루로 양념장을 만들어서 두부에 찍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농축해서 만들기 때문에 단백질 함량이 높아요. 백 그램당 십오에서 이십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죠. 아침에 그릭 요거트 한 컵이면 계란 세 개 분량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카제인 단백질이 주성분이라서 소화가 천천히 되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아침에 드시면 점심까지 배고프지 않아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유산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고 칼슘 함량도 일반 요거트보다 높습니다. 다만 당분이 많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시고 플레인 그릭 요거트에 과일이나 견과류를 직접 넣어서 드세요. 베리류와 함께 드시면 항산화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여섯 번째는 건새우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무려 사십칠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지방은 거의 없으면서 단백질 함량은 가장 높습니다. 또한 키틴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아스타잔틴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요. 건새우는 분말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볶음밥에 넣으시거나 전 부칠 때 반죽에 넣으시면 고소한 맛과 함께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요. 무국을 끓일 때 건새우 가루를 넣으시면 시원한 맛이 살아나면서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특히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에 좋고 타우린 성분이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음식을 활용하시면 매일 충분한 단백질을 쉽게 섭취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한 가지만 집중해서 먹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번갈아가며 드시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 종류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거든요. 이제 이 좋은 음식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어떤 운동을 함께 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개발한 삼삼삼 근육 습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삼삼 법칙 첫 번째는 하루 세 끼 단백질 한 숟갈씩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릭 요거트에 들깨가루 반 숟갈, 점심에는 찌개나 국물에 멸치가루 한 숟갈, 저녁에는 볶음이나 구이에 햄프시드나 청국장 가루 반 숟갈, 이렇게 하루 세 끼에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왜 나누어 먹어야 할까요? 우리 몸은 한 번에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만 완전히 흡수할 수 있어요. 그 이상 먹으면 에너지로 사용되거나 배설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한 끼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세 끼에 나누어 먹는 게 훨씬 효율적이에요. 아침은 특히 중요해요. 밤사이 근육 분해가 일어났기 때문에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근육 합성이 시작됩니다. 아침을 거르거나 탄수화물만 드시면 근육 분해가 계속 진행되어요. 삼삼삼 법칙 두 번째는 하루 세 큰 숟갈 이상은 주의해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들깨가루나 햄프시드 같은 견과류 계열은 칼로리가 높아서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하루 총 단백질 권장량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 정도예요. 육십 킬로그램이시면 하루 육십에서 칠십이 그램 정도가 적당하죠. 위에서 소개한 음식들로 하루 세 큰 숟갈 정도면 약 삼십에서 사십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일반 식사에서 보충하시면 딱 적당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건강한 분들에게는 이 정도 단백질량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삼삼삼 법칙 세 번째는 주 삼 회 근력 운동 필수입니다. 단백질만 먹는다고 근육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근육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합성됩니다. 하지만 격한 운동은 필요 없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을 주 삼 회 하루 십오 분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첫 번째 운동은 의자 앉았다 일어나기. 의자에 앉아서 손을 가슴에 모으고 일어났다 앉았다를 반복하는 운동이에요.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처음에는 십 회씩 삼 세트, 익숙해지면 십오 회씩 삼 세트로 늘려가세요. 팁을 하나 드리면 일어날 때 삼 초 동안 천천히 일어나고 앉을 때도 삼 초 동안 천천히 앉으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에 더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두 번째 운동은 옆으로 다리 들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서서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는 운동이에요. 엉덩이 옆쪽 근육을 강화해서 균형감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각 다리마다 십오 회씩 이 세트 하세요. 세 번째 운동은 무릎 굽혔다 펴기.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쭉 펴는 운동이에요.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해서 계단 오르기가 편해집니다. 각 다리 십오 회씩 삼 세트 하시되 다리를 편 상태에서 삼 초간 멈춰주세요. 네 번째 운동은 까치발 서기. 벽을 잡고 서서 까치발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운동이에요. 종아리 근육을 강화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발목 안정성도 높여줍니다. 이십 회씩 삼 세트 하세요. 다섯 번째 운동은 뒤로 다리 뻗기. 벽이나 의자를 잡고 서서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뻗는 운동이에요. 엉덩이 근육과 허리 근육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어요. 각 다리 십오 회씩 이 세트 하시면 됩니다. 이 다섯 가지 운동을 한 번에 다 할 필요는 없어요. 하루에 두 가지에서 세 가지씩 번갈아 가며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격일로라도 꾸준히 하시는 게 매일 한 번씩 하다가 포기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운동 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근육이 굳지 않도록 십 분 정도 가볍게 늘려주시면 다음날 근육통도 덜하고 운동 효과도 더 좋아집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꼭 메모해 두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들깨가루 한 숟갈은 계란 하나와 같은 단백질량입니다. 아침 요거트에 들깨가루, 점심 국물에 멸치가루, 저녁 반찬에 햄프시드, 이것만 기억해도 여러분의 단백질 섭취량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그런데 잠깐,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단백질을 섭취할 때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 음식과 함께 녹차나 홍차를 마시는데요. 사실 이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합니다. 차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해서 흡수율을 떨어뜨리거든요. 잠시 후에 단백질 흡수율을 두 배로 높이는 비밀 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이 방법들을 모르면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절반밖에 흡수가 안 됩니다.
여러분은 오늘 삼삼삼 습관을 실천하셨나요? 댓글로 어떤 음식을 드셨는지, 어떤 운동을 하셨는지 알려주세요. 오늘 들깨가루 요거트 먹었어요. 의자 운동 십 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의 실천 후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그리고 혹시 나는 이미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구십 세에 시작해도 근육량을 늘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지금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들깨가루 한 숟갈은 계란 하나의 단백질과 같습니다. 멸치가루로 칼슘까지, 햄프시드로 혈액순환까지, 청국장 가루로 장 건강까지, 그릭 요거트로 아침 영양까지, 건새우로 저지방 고단백까지. 이 여섯 가지 음식이면 단백질 걱정은 끝입니다. 그리고 삼삼삼 습관을 꼭 기억하세요. 하루 세 끼 단백질 한 숟갈씩, 하루 총 세 큰 숟갈까지, 주 삼 회 근력운동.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근육은 여러분의 노년연금 통장과도 같습니다. 젊을 때부터 차근차근 저축해야 나중에 써먹을 수 있는 것처럼 근육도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채워 넣어야 해요. 칠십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팔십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손주를 안아주고 싶고 여행도 다니고 싶고 좋아하는 취미 활동도 계속하고 싶으시잖아요. 그 모든 것의 기초가 바로 근육입니다. 근육이 있어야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고 근육이 있어야 당당하게 살 수 있어요. 김순례 할머니처럼 손주를 다시 안아 올릴 수 있고 박철수 선생님처럼 다시 자신 있게 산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삼삼삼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들깨가루 한 숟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좋은 습관입니다. 이런 유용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합니다.